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2020년 7월 21일 오늘 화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이사야 8장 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 앞에 앗수르가 침공에 들어왔습니다. 유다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가운데 빠진 것이죠. 그런데 그 유다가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남쪽의 애굽을 의지하며 애굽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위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고 애굽을 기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모습을 보인 것이죠. 그 전에 하나님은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동맹국을 친히 물리쳐 주시고 유다를 보호해 주셨는데, 그걸 보면서도 유다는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당장 내 눈에 보이는, 내 눈에 들어오는 그런 인간을 의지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성소가 되어주시지만 그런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성소에 계십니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집인 성소, 그것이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자에게는 영원히 떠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의지하는 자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은 끝까지 안전하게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을 거부하고 여전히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한다면 그런 사람에게 소망은 결코 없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여호와 하나님을 진정한 성소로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많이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이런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성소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참된 승리를 맛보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